안녕하세요 여러분, ok다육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이천 원짜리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ok다육에 이천 원짜리 한번 찍어 볼게요. 뭐뭐 있나? 어, 레티지아. 레티지아는 여전히 예쁘네요. 이거 문가디누스 맞죠? 이름 모르는 게 많아서 여기 이름표가 없어요. 벤바디스, 우주모. 이 피치생크림이 피멍이 들은 거 봐요. 이거. 이것도 이름 모르겠고, 문가디니스도 얼굴이 몇 개야 이게. 레티지아도 그렇고, 이건 누다. 이거 색감 좀 보세요. 이게 이천 원씩이래요. 이천 원. 이거는 꼭 창 같아요. 그쵸? 요거는 노마. 이건 핑클루비. 색감이 더 이뻐졌어요. 그죠? 요새. 세상에 여기 피치스 앤 크림인데 색감 좀 보세요. 와, 이런 색이 물이 들어? 와. 요거는 프리티. 요거는 올리비아. 그쵸? 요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두 개. 이렇게 요거는 얼굴이 엄청 많네요. 얘도 얼굴이 이렇게 많네요. 얘는 얼굴이 두 개. 이거 웅동자금 맞죠? 이거 얼굴이 엄청 많아요. 얘는. 요건 펜타드럼. 펜타드럼 이렇게 밑에 자구를 잘 달더라고. 이렇게 이쁘게. 이게 프리티 아니, 핑크 프리티가 아닌데 이게 뭐죠? 어우, 되게 예쁘다. 이거 색감 좀 보세요. 이거. 어, 깔아서. 요새 색이 점점 더 예뻐졌어요. 그죠? 요거는 흑토이. 요거는 오팔리나. 어, 예쁘네, 예뻐. 이렇게 예쁘네요. 이게 뭐지, 이게? 참 예쁘죠? 아, 예쁘다. 이름표가 없어서 그렇죠. 그죠? 너무 예쁜데요? 물을 줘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문가디니스 색감 좀 보세요. 베이비 핑거. 이것도 생각이 안 나고, 요거는 당인.
음, 요것도 뭐 색이 뭐 요것 좀 보세요. 요거 색이 이렇게 색이 이렇게 예뻐요. 와, 요거는 멀로 같아요. 멀로. 이야, 색감들이 뭐 벤바디스, 누다. 핑크루비 색감 좀 보세요. 아, 예쁘다. 아, 까라솔도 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리고, 이제 바위솔들이 많이 나오네요 요새. 누다도 그렇고 레티지아도 그렇고 문가디니스 요것도 흑토이도. 어, 예쁘다. 이거 온슬로인가 본데 얼굴이 두 개예요. 이거는 뭐야? 네 개? 이천 원짜리. 금도 섞여 있네. 무슨 금인지? 문가디니스. 벤바디스가 얼굴 두 개짜리 야무진데 아주 그냥. 이게 다 문가디니스네. 아주 색감도 나인에 물이 진짜 잘 들었네요. 이렇게 이천 원씩. 이천 원씩. 이거 이름 알았었는데 이게 꽃대더라고요. 이게 꽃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얘는, 얘는 뭔데 이게 목대가 이렇대요? 적심한 건가 봐요. <gasps> 세상에. 요거는 방울, 아니, 아니. 살구미 금인가요? 요것도 이천 원인가 보죠? 포트는 천 원 포트인데 이천 원에 파는 건가 봐. 되게 예쁘네요. 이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여러 개. 그죠? 얼굴이 하나가 아니라. 핑크루비 색깔도 요것도 펜타드럼. 예, 루비 틴트인가요? 치솔송. 베이비 핑거도 좋고 오로라. 아, 색감이 진짜 예쁘다. 요 속에 색 좀 보세요. 오로라. 요것 좀 보세요. 오로라. 이야, 핑크루비. 치솔송. 요거는 유접곡인가요? 소인제인가요? 유접곡이죠? 유접곡. 옥농자 금도 뭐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흑토이, 흑법사 좀 보세요. 얼마나 반짝거리고 예쁜지. 이야, 예쁘네 정말. 이거는 홍영월, 영월, 핑클루비. 요것도 꽃대를 이렇게 달았어요. 이거 우주목. 이게 뭔지 이렇게 쭉 놔뒀는데 예쁘죠? 참, 이름을 안 써놨어요. 이거는. 여기 홍영월이고, 홍영월이 아주 짠짠하게 생겼습니다. 짱짱하게. 핑클루비가 얼굴이 세 개예요. 이거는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아우, 이 흑법사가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예쁘죠? 이거 레티지아. 이게 아까 이름을 몰랐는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이게. 그죠? 여기 잔뜩 있는데 이름을 몰라서. 그죠? 근데 얼굴이 진짜 여러 개라 이런 거는 뭐 진짜 많이 달렸네요. 얼굴이. 세 개짜리, 두 개짜리, 뭐 네 개짜리 이런 것도 좋고. 그죠? 원슬로우도. 아, 당인도 러우. 이것도 온슬로우죠. 세 개짜리. 핑클루비도 여기는 얼-, 얼굴이 엄청 많네요. 저건 먼로예요. 먼로. 그죠? 먼로. 이게 이천 원씩이래요. 요거는 컵, 저기 크리스마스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요거는 이게 댄섬, 댄섬인가요? 잘 모르겠지만 온슬로우도 이렇게 많네요. 여기 루비틴트 맞죠? 루비틴트 이렇게 이천 원씩. 우주목도 엄청 좋고. 이름이 안 써붙였단 말이에요. 이쁜데. 그죠? 이름이 없어요. 펜타드럼도 이렇게 예쁘네요. 이게 패러독스인가요, 이거? 맞죠? 패러독스. 흑토이, 당인. 여기도 잔뜩 있네요. 이거 이쁘네요. 이거. 이쪽도 이거는 루비틴트 아니고 을려심이죠. 을려심. 그죠? 당인. 여기는 여기까지만 이천 원이고 여기 이천 원짜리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케이 다육에서 이천 원짜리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